다음 시트에서 직책이 이제 과장인 그 직원들의 급여 총액의 합, 합을 이제 구하고자 한대요. 그때 D의 십사 번 셀에 들어갈 그 수식으로 올바른 거 찾으래요. 우리 D의 십사 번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죠. 요 칸에다가 급여 총액, 급여 총액이 지금 이 열에 데이터가 쭉 들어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합을 구한대요. 합을 구하긴 구하는데 조건이 이제 붙었죠. 그때 뭐가 뭐인 거? 직책이 이제 과장이 그 사람들의 데이터만 대상으로 해서 급여 총액의 합을 이제 구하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번에 보니까 전부 다 이제 dsum이라는 그 함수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 dsum이라는 그 함수는 생김새가 지금처럼 데이터 범위 먼저 지정해 주고요. 그 뒤에다가 열 번호 찍어주고 맨 뒤에 이제 우리가 조건만 범위로 이제 지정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 범위에서 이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를 찾아라. 찾아서 이 열 번호에 들어있는 그 데이터의 sum, 합을 이제 구해달라 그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문제를 풀 때는 데이터 범위로 이런 제목들 필드명까지 싹 다 이제 블록으로 다 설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제 dsum 함수가 나는데 이렇게 이제 d가 붙는 그런 함수를 보고 우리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함수라고 부르죠. 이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보게 되면 dsum만 있는 게 아니라 daverage다, dmax다, dmin이다, dvar이다 라고 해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죠. 이런 함수들은 전부 다 이제 생김새가 다 똑같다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만큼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 범위에서 어떤 거에 합을 구해라? 우리는 급여 총액의 합을 이제 구한다 그랬죠. 급여 총액이 지금 이의 삼 번 셀 이곳에 이제 제목이 들어있죠. 얘를 이제 찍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내가 데이터 범위로 지금 이만큼을 설정했을 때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사 번이 이제 첫 번째 데이터고 직책이 이제 두 번째 열에 있고 그리고 기본급이 이제 세 번째 열에 그리고 수당이 이제 네 번째 열에 그리고 급여 총액은 이제 다섯 번째 열에 있으니까 다섯 번째 열에 있는 그 데이터의 합을 이제 구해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열 번호를 오라고 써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이 제목이 들어있는 이의 삼 번 셀이요. 해서 이의 삼 번 셀을 우리가 직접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맨 뒤에다 이제 조건만 찍어주면 되는데 조건이 지금 문제를 읽어봤을 때 직책이 과장이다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직책이 과장이다 라고 해서 지금 이곳에 들어있죠. 이 범위를 우리가 이제 조건 범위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데이터를 봐도 직책이 과장이다 라고 해서 지금 이곳에도 들어있죠. 얘를 이용해도 결과값은 어차피 똑같이 나타나요.
그러면 올바른 수식 그거 이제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러면 맨 앞에다가 데이터 범위를 잡아줘야 되겠죠. 그 데이터 범위가 A의 삼 번 셀부터 시작해서 우리 E의 십일 번까지요. 그래서 에이 삼 번부터 시작해서 E의 십일이다, 에이 삼 번부터 시작해서 E의 십일이다 라고 해서 지금 이곳에 써져 있죠. 지금 동그라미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열 번호가 맨 앞에 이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이제 틀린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 범위 잡았으면 이제 열 번호 이제 찍어주면 되죠. 열 번호를 내가 오, 다섯 번째 열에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해라. 그렇게 이제 찍어도 되고, 이 급여 총액이라고 제목이 써져 있는 E의 삼 번 셀을 찍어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E의 삼 번 셀 이렇게 이제 찍어도 됩니다. 근데 동그라미 사 번에 보니까 C의 십삼에서 C의 십사 번이래요. C의 십삼, C의 십사 번에는 직책이 과장이다 이 조건이 들어있죠. 그래서 얘도 열 번호 쓰는 자리에다가 지금처럼 조건을 썼기 때문에 얘도 형식에 어긋나요. 그래서 동그라미 사 번도 무조건 틀린 거예요. 그리고 맨 뒤에다가 우리가 이제 조건만 잡아주면 되겠죠. 조건을 잡을 때는 지금 이 범위를 지정해도 되고 이 범위를 지정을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이 범위가 C의 십삼에서 C의 십사 번이죠. 그래서 C의 십삼에서 C의 십사 번이다. 지금 여기 보니까 C의 십삼에서 D의 십삼 번이래요. C의 십삼에서 D의 십삼 번이다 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곳이잖아요. 얘가 이제 조건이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얘도 이제 조건을 잘못 지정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도 무조건 틀린 거죠. 그래서 올바른 그 정답이 일 번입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dsum에 사용하는 형식, 사용하는 방법, 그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정답을 이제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이런 이제 데이터베이스 함수 같은 경우에는 필기 시험에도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지만 실기 시험 문제로도 엄청나게 자주 나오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사용할 때 형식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열 번호 쓰는 자리에다가 번호를 이렇게 이제 써도 되고 이렇게 해당 제목이 들어있는 그 셀을 찍어도 되더라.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함수에서는 지금처럼 이런 제목들 사번이다, 직책이다, 기본급이다, 수당이다, 급여총액이다 해서 이런 제목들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범위를 지정하고 조건을 쓰고 그렇게 한다라는 거 정확하게 외우세요.